야, 이 글 좀 봐봐. 돈이 있어도 뽐내지 말고, 공부를 많이 했다고 잘난 척하지 말고, 건강하다고 자랑하지 마. 명예가 있다고 거만하지 말고, 잘났다고 허세 부리지 마. 그런 것들은 결국 소용없어. 나이 들고 병들어서 누워있을 때 잘난 사람이건 못난 사람이건 다 남의 손을 빌려 하루를 살아. 그럴 때 당당하던 그 모습, 그 기세는 허무하고 허망해 보일 거야. 우리 형제, 우리 식구가 최고라며 남을 업신여기지 마라. 우리 형제, 우리 식구가 하는 일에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그 남이 따뜻한 마음으로 미소 지으며 입으로 죄를 지지 않고 잘하고 있어. 말은 쉽게 할 수 있어. 돈을 앞세워 말 마무리를 하지 마. 그 십 배를 준다 해도 하지 못하는 일을 무수히 베풀고 있는 그 마음, 천직으로 알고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그 마음에 죄가 될까 두려워. 병들어 누워있을 때 내 몸도 내 것이 아니더라. 그럼 무엇을 내 것이라고 고집하겠어? 너와 나를 분별하는 마음을 갖지 마라. 길을 나설 때 눈을 딱 감고 양쪽 호주머니에 천 원씩 넣고 가봐. 수의 복에는 호주머니가 없으니 베풀는 마음을 가로막는 욕심을 버려. 길가 행인이 오른손을 내밀면 오른손으로, 왼손을 내밀면 왼손으로 따뜻한 마음을 베풀어. 그럼 다음에 우리 형제, 우리 식구가 아닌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때 감사하는 마음과 고마워하는 마음을 배울 수 있어. 그리고 늙어서도 남에게 폐를 끼치지 않고 곱게 늙을 수 있어. 이해했어?